굉장히 긴 말씀이고 또 어제에 이어서 대제사장이 이렇게 입는 물건 혹은 옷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에봇과 흉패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에봇은 다른 예복 위에 입는 조끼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에봇에 대해서는 어제 서정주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판결 흉패에 관한 말씀이 많습니다. 흉패는 대제사장이 가슴 위에 입는 정사각형 주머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는 인터넷이 발달이 돼 있어서 이 에봇 혹은 판결 흉패라고 인터넷에 쳐보면 그 그림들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해 놓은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렇습니다. 이 대제사장 옷이 있고 그 위에 에봇이라는 것이 마치 앞치마와 같은 모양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깨끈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밑에 무릎 정도까지 덮는 옷의 형태를 가진 게 에봇이고요. 그리고 그 에봇 위에다가 또 하나 정사각형으로 된 보석이 12개가 박힌 것을 또 이렇게 맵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하시는 판결 흉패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직접 명령하신 복장이 되겠습니다. 이 정사각형 주머니는 에봇과 같은 재료로 만들어졌다고 하고 에봇 위에 붙여서 입는 옷이 되겠습니다. 이 주머니의 바깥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석이 있는데 12개의 보석이 있습니다. 이 12개의 보석은 당연히 이스라엘 지파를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판결 흉패에 대해서 말씀하시다가 30절부터, 오늘 보면 30절부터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독특한 이 물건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우림과 둠밈은 판결 흉패 주머니에 넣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 우림과 둠밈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데 사용되었거나 또는 대제사장에게 열려있는 특별한 계시를 상징하는 상징물의 역할을 한다고 성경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판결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흉패의 이름이 바로 판결 흉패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판결과 결정을 따르는 상징적인 의미가 되겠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과 판결을 따라 사는 백성인 것을 암시하는 것이기도 하는 것이 바로 이 판결 흉패, 그리고 그 안에, 그 주머니 안에 넣는 우림과 둠밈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이렇게 많이 찾아보았습니다. 이 성경학자들이 이 우림과 둠밈이 실제로 존재하였지만 이 실체가 발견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 모양도 알 수 없고 이 존재에 대해서는 굉장히 불가사의한 그런 것에 쌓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성경학자들이 추측해 놓고 주장해 놓은 사건들이 많은데 오늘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실제로 이 우림과 둠밈이 성경 안에서 사용되었던 부분이 한 군데가 발견이 되어서 그것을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무엘상 14장 41절 말씀이더라고요. 제가 한번 한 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아멘. 여기엔 우림과 둠밈이란 단어가 없지 않습니까? 이 사건의 전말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나오게 된 사건의 배경, 그리고 우림과 둠밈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 사무엘상 말씀이고 이때 당시에 그 사울 왕 시대입니다. 사울 왕 시대 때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있을 때 사울이 굉장히 지혜롭지 못한 명령을 이 군사들에게 하게 됩니다. 전쟁하는 군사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이 홧김에 맹세하고 명령을 합니다. 군사들에게. 그런데 마침 이때 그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그 맹세하여 명령할 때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을 듣지를 못했죠. 그런데 지나가다 보니 요나단이 보니까 수풀에 이 꿀이 가득히 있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꿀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전쟁하고 굉장히 지쳐 있을 때 그 꿀이 얼마나 달았겠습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던 요나단은 그 꿀을 찍어서 맛보았더니 성경에 눈이 밝아졌더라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백성 중에 한 사람이 이 요나단이 꿀 찍어 먹는 걸 보면서 이렇게 말하죠. 당신의 아버지 사울 왕이 음식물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맹세하여서 음식물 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성들이 심히 피곤합니다 라고 이렇게 실상을 전하죠. 그 이야기를 들은 요나단이 한탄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굉장히 한탄스럽게 이야기했죠. 내가 꿀을 조금을 맛보고도 눈이 이렇게 밝아졌는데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먹었더라면 훨씬 더 많은 블레셋 사람을 칠 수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이렇게 탄식을 합니다. 이 한탄과 탄식을 이 백성들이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경 말씀엔 그날 백성들이 군사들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탈취한 물건 중에 양과 소와 송아지를 끌어다가 그것을 피째 먹는 일이 일어납니다. 굉장히 배가 고팠으니까 급하게 먹었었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피째 고기를 먹는 것은 율법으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금지해 놓으셨던 것을 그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은 누구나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죄를 크게 범한 것이 되겠죠.
이 하나님께 범죄하게 된 이 사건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께 처음으로 제단을 쌓았다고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죠. 제단을 쌓고 물었지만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자 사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는 이유가 우리 누군가에게 분명히 있는 것 같다, 죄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하시며 알아보기 위해서 우림과 둠밈을 사용했다라고 사무엘상 14장 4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구절, 제가 아까 읽어드린 성경 구절, 아마 여러분들이 성경을 펴시면 안 나올 겁니다. 우림과 둠밈이. 어떻게 된 걸까요? 현 시대 가장 정통성 있게 번역된 영어 성경으로는 ESV 버전 성경을 따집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새 번역 성경이 또한 있습니다. 그곳에 보면 신기하게도 우림과 둠밈이 등장합니다. 41절의 말씀이 새 번역 성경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허물이 저에게나 저의 자식 요나단에게 있다면 우림이 나오게 하시고 그 허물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있다면 둠밈이 나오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요나단과 사울이 걸리고 백성들의 혐의는 벗겨졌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 새번역 성경 사무엘상 14장 41절 말씀입니다. 이거 어떻게 된 일일까요? 번역의 이 차이에서 생긴 오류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오늘 성경 말씀, 오늘 제가 읽어드린 개역개정 성경 말씀에 실상을 보이소서의 실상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의 타밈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타밈이라는 단어가 둠밈이라는 단어와 아주 조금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어는 여러분들이 혹시 보셨겠지만 우리 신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점 하나의 뜻이 완전히 바뀌고 또 이 획 하나, 보이지 않는 획 같은 거 하나에 이 완전히 다른 뜻이 되어지는데, 이 성경이 기록한 것은 기록될 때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성경 띄어쓰기해서 쓰지 않아요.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이렇게 쓰게 되어 있는데 띄어쓰기나 줄바꿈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헷갈려요. 그래서 이 성경을 사본을 써내려가는 서기관들조차도 거기에서 실수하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흠이 없는데 이것을 옮겨 적는 이 사람들이 이 우리와 같이 연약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칫하나 그 점 하나 잘못 찍는 것으로 인해 뜻이 크게 변할 수 있을 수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아마 이 말씀에는 이러한 이 사본을 집필하던 사람들의 실수가 있었을 수도 있다. 그래서 두 가지로 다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이야기하죠. 실상을 보이소서로 해석을 해도 되고 이 말씀을 우림과 둠밈이 등장하는 본문으로 해석할 수 있다라고 성경학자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인가? 대제사장이 아닌 사울 왕도 이 우림과 둠밈의 역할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림과 둠밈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울 왕이 우림과 둠밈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실제로 이러한 것으로 판결을 하는 것들이 기록되어 있다면 아마도 이 우림과 둠밈을 통해 판결을 내리는 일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리 드문 일이 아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림과 둠밈에 대한 자료 중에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한 자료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발견된 바가 따로 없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주사위 모양처럼 생겼을 수도 있고 아니면 둥그런 돌 모양이었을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말씀을 이렇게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하겠습니까? 사실 우리 실생활에 적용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주사위를 던져야 하나? 혹은 돌을 던져야 하나? 아닙니다. 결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우림과 둠밈의 실체가 있을 때에만 가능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판결 흉패가 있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하겠습니까? 예로 들었던 사무엘상 14장 41절 말씀처럼 목숨이 걸려있는 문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판결을 바라며 숨죽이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판결에 순복하는 사울과 요나단 그리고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우림과 둠밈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이스라엘의 자세는 있을 수 있습니다. 신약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자세는 이 우림과 둠밈 앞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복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성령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것이 참 쉽지 않지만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의무이자 책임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제정해 놓으신 그 우림과 둠밈 그리고 판결 흉패 그 뜻에 따라 온전히 순복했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실체이신 성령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순종하고 순복하는 인생, 그래서 그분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림과 둠밈이 지금 우리 가운데 없지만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는 데 사용하였던 그 우림과 둠밈, 우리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이 성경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우리들이 발견하고 그 뜻에 따라 순종하며 순복하며 사는 인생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백성들 가운데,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 경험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